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품격 주식방송 주식은지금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을 향하여 달려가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을 보면 제가 딱 천사백팔십 원 갈 수 있다고 그랬죠. 오늘 이거 막판에 개인만 없었으면, 개입했거든요, 막판에.
음, 음,
개인만 없었으면 천사백팔십 원 넘어서 유럽장으로 넘어갔을 거예요.
음.
오늘 왜 그런지는 아시죠? 탄핵 관련해서 잡음이 좀 있었어요. 세 시쯤에. 세 시랑 어,
정치적 이유가 있었죠. 천사백팔십육 원 가니까 조금 경계심이 좀 세졌나 봐요.
천사백팔십 원 넘은 후부터는 차익 실현 욕구도 좀 있고 사실은 여기까지 올 건 아니잖아 라는 분위기가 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 분위기를 잡고 이제 밀은 거죠.
음.
음.
근데 난 궁금한 게
네.
네네.
원달러 환율이 올라 오르면 뭐가 문제인 거예요?
오! 날카롭다.
나라 망할 것 같고.
응.
어.
근데 주식 오르는 거랑 원달러 환율 오르는 거랑 심지어는 내가 비트코인
응?
네네.
이거보다 더 오르잖아요.
응.
네네.
근데 그거 가지고 뭐 망했다 이러진 않잖아.
그러게.
네.
어.
근데 원달러 환율도 오를 수 있는 거죠.
아, 원달러 환율이
어,
네.
오르면 아주 큰
응.
어, 어떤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월급을 조금 더 줘야 되는 아주 심각한 첫 번째 문제가 있고요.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일단 그 기분이 망했죠.
<laughs>
기분이 망한 문제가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약간 그것도 있죠.
네. 응.
원달러 환율이 저렇게 가면 나는 건강한 것 같은데 자꾸 의사가 여기다 뭘 꼽아.
응, 응.
네.
그리고 표정을 막 이렇게 심각하게 줘.
네.
그러면 불안하잖아.
그쵸.
제가 도대체 왜 저렇게 오르는 거냐?
음, 음, 음,
응.
지진이 아직 안 왔는데 물고기가 막 펄떡펄떡 하면서 땅 위로 올라오고
음.
어, 죠.
쥐들이 막 도망가.
네.
나만 가만히 있어.
네.
야, 그럼 뭐야? 약간 이 불안감이 막 오는 거죠.
근데 그거는 실책 없는 그냥 불안감 아니에요?
아니, 그리고 수입하는 기업들, 왜냐면 그런 기업들은 물론 수출 기업들은 좋겠지만 순간적으로 어려워져서 왜냐면 부도가 날 수도 있죠.
네. 응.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 갈 기업도 원달러 환율이 팍 튀면서 뭐 갑자기 빚을 갚아야 돼.
어. 네. 응.
그, 그 순간 부도가 날 수도 있죠.
응.
뭐 이런 것들.
똑똑하대. 오.
<laughs> 서울대 아이가.
그게
네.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질문을 던진 건
네.
잠깐만, 왜 그러게.
<laughs> 어?
정통 애널리스트가 왜 나한테 지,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자, 자동, 자동 사냥 성공.
제가 사회자예요, 사회자.
아, 여기까지 하... 잠깐 쉬려고 이제 던, 던진 거죠, 이렇게.
대답 잘하네.
<laughs>
야, 이제 기술 많이 늘었어.
<laughs> 기술자야.
야, 무슨 낚시를 하네, 옆에서.
아, 내가 여기까지 하면 숨차서 이제 못 하거든요. 좀 쉰 거예요.
낚시를 하고 있네, 옆에서.
약간 정리해 주셨으니까. <laughs> 근데 실제로 우리가 수출 원달러 환율이
뭐라고요?
어,
올라가면
네.
네.
그 뭐 차 하나 팔면 그쪽에서 이백 달러 고정돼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수출한 사람들이 원화로 바꾸면 매출이 늘어나는데 문제는 우리가 수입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원자재 같은 거 수입도 되게 많이 하고, 그리고 제일 문제가 달러 빚이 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달러 대외 자산도 많죠, 달러로.
음.
하지만 자산 가지고 있는 사람이 부채 빚진 사람이랑 같지 않거든요.
음.
음.
두 개 다 늘면 리스크는 커져요. 빚진 사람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부도 확률이 늘어나거든요. 근데 문제는 채권이나 주식을 누가 가지고 있는지는 명확하게 잘 정리가 되고 보여요.
그렇습니다.
음.
근데 부채는 누가 가지고 있는지 잘 안 보여. 은행 안에 숨어 있거나 아니면 기업들도 그냥 원화로 회계 처리하기 때문에 자세히 보지 않으면 아, 이 달러 자산이 얼마지?
오, 그러네요.
언제 나가야 되지? 이게 잘 안 보여요.
음.
음.
그러니까 점점 환율이 올라갈 때마다 정부나 뭐 기업들이 긴장하는 거죠.
리스크가 커지는 거죠.
음, 음.
맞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달러가 온다, 올라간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네. 음.
음.
원화 가치가 똥값이 된다는 말이잖아요. 근데 우리 전 재산은 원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
음.
그럼 나는 가만히 앉아서
음.
네.
그지가 되는 건가 하는 요런 그 기분 나쁜 글로벌 입장에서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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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그죠.
휴지 조각이 되고 있다.
이게 십 퍼센트 올랐다는 거는 글로벌 입장에서 내 재산이 십 퍼센트가 줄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좀 있으면 이제 그 뉴욕이나 캘리포니아에서 양 형들이 와가지고 한국에 와가지고 뭐 이렇게 싸!
네.
이러면서 달러 막 던져주면서 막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어, 달러 하나 바꾸면서 원화를 이만큼. 아유, 아, 나 가방 조그만 거 갖고 있는데 이렇게 많이 주면 어떡해요. 야, 지게 갖고 와라, 지게. 이 나라 전통 그거랜다. 야, 아유, 나 괜히 백 달러 들고 왔네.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간다고?
K 진박. 근데 이게 음. 전 세계에서 달러의 가치가 엄청 올라간 것도 있지만 원화가 상대적으로 엄청 떨어진 거죠.
맞아요. 지금
그쵸?
음.
어쩌면 저는 내년 초에 원화 쪽으로 공, 공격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들어올, 들어올 수도
공격이?
한, 한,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
한 그 하시.
음.
누워있는 놈한테 공격을 해봐야 아예 그냥 가루로 분쇄해버리는 공격?
아니 근데
어차피 얘는 방어력이 없다. 야, 왜?
너무하잖아.
외환, 외환 공격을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어.
어.
오.
내가 달러를 가지고 있죠.
어.
네.
원화로 스왑을 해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음, 음.
아, 어, 네.
환전이 아니고 스왑을 해요. 언제 기한을 두고 나중에 다시 바꾸기라고 바꿔.
음.
씨알에스? 네.
네, 맞아. 씨알에스라거나 에프엑스 스왑을 하거나.
네.
네.
근데 달러를 주고 원화를 가져올 때 원화 금리가 낮잖아요.
음.
우리나라 그 기준금리가 삼, 이 점 오라고 쳐요. 우리 빌릴 수 있는 금액이 삼이지만.
음.
근데 미국 금리가 더 높죠. 그러면 나는 원화를 빌릴 때 이 점 오만 주면 돼. 삼만 주면 돼.
음.
그러면 내가 일 년 동안 들고 있어도 삼 퍼센트만 주면 돼. 근데 반대로 우리나라 원화 금리가 이십 퍼센트라고 해봐. 들고 있으면 그냥 이십 퍼센트 손해야.
어. 삭제야.
그래서 공격하기 제일 좋은 통화가 뭐냐면 금리를 내려야 되는 통화. 우리나라죠.
우리네?
그리고 금리가 낮은데, 그리고 자기 통화를 강하게 만들려고 노력하는데, 그게 영국이었어요.
음.
그래서 영국이 처음에 소로스가 공격했을 때 그거를 막으려고 자기네 자국 금리를 확 올렸어.
아.
파운드 빌려가면 죽으라고.
와. 우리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런데 어떻게 된, 그런데 어떻게 된 줄 알아요?
아, 어, 네네네네.
내수가 박살났어. <laughs> 영국 경기가 완전히 망가졌다고 육 개월 만에.
아.
그래서 결국 금리를 내렸어. 그러면 나는 얼마나 좋아? 나 이십 퍼센트 빌려서 나중에 들고 있다가 뭐 계속 싸지니까 계속 롤오버를 하면 돼요. 그래서 소로스가 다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똑같잖아요. 그죠? 금리를 내려야 되는 나라, 경제 성장률이 하락하고 있는 나라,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나라, 맞죠?
우와. 우리잖아. 나잖아.
근데 영국 정도는 공격할 맛이 나는데 이 대학 <laughs> 야, 왜 여기 와서 뭐 힘, 힘써야 이거 뭐 먹을 게 있겠나, 이거 뭐 가시만 남았고 이거 뭐 야 이거 야 이거 뭐 이걸 뭘 회를 쳐 이거.
난가? 죄송한데 우리나라가 어때서요? 우리나라가 뭐가 어때서?
야, 야 이거.
녹화했어.
아니 그래서 적정한 크기가 있거든요. 일, 이, 삼 등은 안 돼. 너무 커. 한 뭐 칠 등, 팔 등 하는 거거든. 그게 영, 옛날 영국이었어요.
음.
음.
우리나라 무역 몇, 몇 국이에요?
한 십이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딱 맞아, 사이즈도.
예.
엠엘에스성하다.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를 우리가 위기로 생각할 게 아니고 위기를 거꾸로 해서 우리가 K 소로스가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슈카 자산운용 어, 만들어서
우리가.
위기를 거꾸로 하면 뭔지 아십니까?
<laughs> 기위.
예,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아무것도 아니니까.
코스피, 코스피 이천사백 계속 아래에 있다가 이것도 마지막에 쭉 말아 올렸어요.
뚫었네.
이건 개입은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어떤 시장의 자율적인 반등인데 그래도 이천사백은 버텼죠.
음.
근데 이걸 버텼다고 말하기가 조금 그래요. 네.
이렇게 아래를 계속 때리면 좀 불안하지 않습니까?
네. 언젠간 뚫리죠.
이천사백을 계속 때리고 있는데.
<laughs> 익숙해지잖아요, 다들.
그러게.
어.
익숙.
삼십 날에 여기 위에만 있어도 이천사백은 좀 버티고 가는 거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그 마지막 같은 거, 야구도 보면 질 때, 지더라도 마지막까지 허무하게 지는, 지면 다음에 만나면 또 져.
어. 아. 네.
기세가 밀린 거거든요.
음.
그래서 삼십 날에 어떻게 좀 빠져도 어쨌든 여기 위에서 끝나면 한번 약간 그래도 이천사백 지켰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힘없이 여기 빠져가지고 여기서 끝나면 조금 이제 첫날부터 힘들지.
음.
일월 일일부터.
근데 우리나라 야구는 질 때 과감히 져주던데?
네. 음,
아니, 오늘 뭐야?
아니, 아니, 아니 농담이 아니라 아니 질 때 일 위 팀도 야 과감히야 삼십 점?
오늘, 오늘 총명탕을 먹고 왔나? 왜 이러셔? 어.
야 좋아!
형님도 한화 팬이에요?
아니 아니 화끈하게 주시던데 뭐 내야수도 나와서 이렇게 좀 던져보고 <laughs> 적당히
어.
코스닥은 딱 육육육 딱 맞췄어요.
여기서 반등할 수 있습니까?
음, 반등 못해요 이제.
왜 왜?
잠깐만.
안 된다고?
네, 내,
벌써 확정했습니까?
돌아가.
내년도 상장이 너무 많아 코스닥.
어.
아, 또?
유상증자가 너무 많아 예정된 게.
어. 네.
어.
그리고 퇴출이 안 된다니까요 우리가.
아, 정리 좀 하면 안 돼요, 그거?
그러니까 지수를 올리자고 하는 게 아니고 그 선발 투수도 힘들면 좀
하는 거는? 음.
음.
빼주잖아요. 근데 우리는 계속 계속 장애 있으니까 오너들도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
음.
주가 관리한다고.
음.
그럼 좀 빠져서 사업을 정비하고 다시 재상장시키고 그러면 되는데 우리는 그냥 다, 다 데리고 가. 지수 연동된 그 물량도 팔고 그러니까 일반 다른 주식들도 같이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좀 네.
자, 그러면 육육육 지킬 수 있다 없다?
음. 못 지켜요.
못 지켜요. 확정해 주세요.
확정.
오, 오랜만에 나온 확정.
<laughs> 자, 확정했습니다.
자, 확정.
확정. 자, 우리가 알상무님이 그 워낙에 정통 애널리스트이기 때문에 정통으로 틀리거든요.
어. 음. 네.
우리는 살살 안 틀려요.
네.
틀려도 화끈하게 틀려.
화끈하게 확정.
틀려도 화끈하게 틀리거든.
자, 근데 만약에 내년에 지수를 끌어올리기 위해 만약에 상법 개정을 시작한다.
네.
아, 그럼 가는 거죠. 내년에 우리나라 주식 폭등할 조건들이 몇 개가 있어요.
폭등, 폭등 조건?
어떤 게 있습니까?
그, 그 이때 뒤에다, 뒤에
폭등 좋아요, 좋아요.
어,
아, 뒤에
말씀.
뒤에, 오케이.
나와요? 한국 주식 폭등의 조건이 뒤에 있습니까?
역시.
예, 예.
오! <laughs> 어, 채널 맞지?
채널 고정, 아, 채널 아직 옛날이잖아. 아직도 채널이네.
유튜브 채널. 어.
채널 고정하시면은 한국 주식 폭등의 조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실 오늘 올해 마지막이에요.
네네.
저희
아, 맞다.
음, 음.
라이브로는 오늘이 마지막 방송이에요.
다음 주에 두 분이 휴가 가신대요.
음. 아니,
아니, 다, 다, 아니, 아니, 저희가
어.
휴가,
어.
아니고 다음 주에 뭐냐면, 그러니까 월금 방송 있잖아요.
아, 괜찮아.
휴방을 하잖아요.
목을 떨지 마. 목소리 떨지 마.
아니,
자, 그러면 다음 주 이제 휴방을 하는데
음.
네.
네.
다음 주에 휴가 쓰십니까?
저요?
네.
저는 또 뭐 미팅도 잡히고 해가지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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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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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어.
<clears throat>
어.
그, 그래서 그 급하게 또 찍고 또 올려야 되니까.
어, 어, 어. 야, 왜, 왜 그래? 왜, 왜, 왜 그런 거야?
아, 열받아.
좋아서 그러는 거니까요.
어우, 희한하네요.
엄청 좋아하는 거죠.
알상무님은 그 다음 주 휴가 쓰십니까?
저는 어, 아니요.
아, 뭐야, 진짜.
그치요. 이런 담백한 대답을 그냥 원했을 뿐인데 얘기를 못 하시네.
<clears throat> 휴가 계획을 짤 시간이 없어요.
참 신기하죠? 그치요. 역시 정통 애널리스트는 휴가 계획을 짤 시간이
아, 저도, 아, 저도 쉬, 쉬지.
지금 시국 이런데 어떻게 휴가를 가.
없지. 지금 말이야.
지금 하루하루가 지금 축제인데.
나라 걱정, 주식 걱정, 환율 걱정.
쇼치기가 얼마나 좋은데. <laughs> 탄핵이 한 두 번만 더, 더 되면 그냥 바로 내, 내년 연봉 일월에 그냥 벌 수 있거든요.
아, 그건 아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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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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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제 그 아니고요.
어, 어.
하여튼 쉴 계획이 없다.
우리 회사에 휴가 제도가, 휴가 제도가 있었군요.
광명정대하게. 어, 그쵸. 나도 처음 들었어.
나 반나절.
알상무를 탄핵하라!
이 회사에 칠 년 다녔는데
알상무를 탄핵하라!
그죠.
휴가제도라.
윤쌤님 말씀 못 드렸어요. 이 워커홀릭 환자님들아.
어.
윤센이 더해요. 윤센이 집에 안 가.
그래요?
네.
이 아저씨들 왜 이렇게 열심히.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시장 전체적으로는 좀 많이 빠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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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장중에 요때 물려가지고 개인들은 많이 손해를
음.
어, 그러네.
봤는데, 제가 맨날 우울한 소식만 가지고 좀 그래서, 그러면
음. 음.
음.
음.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좋은 게 있을 거 아니야?
음.
네.
우리나라 주식 상승률 탑쓰리를 가져왔습니다.
오!
좋아.
마지막은 좀 좋게 하는 걸로.
음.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삼백칠십오 퍼센트 상승.
이게, 와.
음.
이게 주봉이에요.
와, 아름답다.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것만 샀으면 돼.
어.
팔만 이천 원이었는데 연초에.
아, 근데 저걸 어떻게 맞추니?
와.
여기서 샀어도 돼. 여기서 그냥.
그러게.
이것만 안 산 사람들 있죠. 나도 안 샀지만.
이 데이터 센터 우리 여기서 주구장창
맞아요.
데이터 센터 관련 주가 백 개쯤 됐어요.
떠들었는데 한 주도 안 샀어.
변압기 관련주라고
네.
어.
이제 전력 수요가 전제, 전반적으로 증가하니까 이 변전기나 송전 이런 걸 시스템을 효율화하는 그런 걸 해주는 곳이에요.
음.
근데 여기가 되게 특이한 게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적자를 보면서도 선제적으로 투자를 했어요.
네. 그래, 잘했네.
그게 이제 빛을 보는 거야.
와, 이런 걸 찾아내야 되는데.
사실 그 이후로 이천이십 년에 엄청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아무리 변압기 회사라고 해도.
네.
근데 이제 빛을 보는 거예요.
와.
두 번째는 삼양식품입니다.
와.
음, 아.
불닭볶음면 내가 얼마나 먹었는데.
내가 얘기했는데! 내가 얘기했지?
어, 얘기하긴 했어.
나도 못 샀다.
근데 이건 중간에 조금 이렇게 됐었어.
저렇게 맞.
그러게.
하지만 또 올라가는 거죠.
그러게.
해외에다 팔아. 달러로 판다고.
그래.
좋겠다. 네.
그리고 공장 여기 졌죠. 더 생산해낼 수 있는 게 이십오억 개로 늘어나고.
묻혔다.
음.
그러면 팔리기만 하면 이제 늘어나는 거죠.
음.
그리고 다이어리도 우리가 더 많이 팔았으면,
아, 공장을 짓자.
밀양, 밀양에 공장 지어가지고.
어? 어 그래도 이 기회에 매년 다이어리 찍는 걸로.
공장을 짓자. 삼 년 뒤, 오 년 뒤를 보고 다이어리 공장을
어.
응.
매년 찍는다고. 근데 그거 십이월 한 달만 딸랑 찍고 십일 개월은 놀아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럼, 그러면 다이어리로 월로만 찍어.
아, 일월 다이어리, 이월 다이어리, 자네 장사할 줄 아는구만.
아! 역시
욕먹어, 욕먹어.
일월 그, 뭘 물적 분할이에요.
물적 분할 아니에요, 그게?
다이어리 분할이지.
쪼개기 상장에 가깝죠.
쪼개기 상자.
아, 매월
어,
쪼개기 상장.
이렇게.
쪼개기 상자.
고요. 예, 예, 예.
이래서 많이 배우면은.
삼 위 두산.
와, 지주사요?
아,
두산 지주사예요. 이거
와.
음, 에너빌리티.
지난번에 이제 금융으로 분리되는 건데, 이건 두산그룹이 최근에 전체적인 그룹의 재무구조나 사업구조를 개편했죠.
음.
근데 이거를 사실 뭐 막 칭찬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게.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이거를 저는 약간 탑쓰리에 가져왔지만 뭐 좋은 일이다라고 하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음, 맞아.
자세한 내용은 슈카월드에 가시면 옛, 옛날 버전이 있습니다.
했었잖아요. <clears throat> 아주 신,
옛날 버전. 최근 못했어.
어.
신랄하게 한번 했더라고요.
신라라 계란이요?
신랄하게 <laughs> 했다가.
그래서 이제 탑쓰리는 가져왔고,
아, 예, 예. 음.
네.
제가 이제 한눈에 볼 수 있게
음.
음.
이천이십사 년의 주식시장 키워드,
우와, 우와.
어.
제가 이거 한 땀 한 땀 만든 겁니다. 마치
네.
우와, 멋있다.
블룸버그처럼 만들었죠, 제가.
아, 이제 한 땀 한 땀이라는 걸 제가 느낄 수 있는 게
네.
네.
그 위가 안 맞네요.
<laughs>
죄송한데
뭐가 살짝 피-, 한 픽셀 위로 가.
그 픽셀이 좀 맞춰봐요. 에이아이하고 대왕고래 저게 안 맞지 않습니까? 볼록 튀어나왔네.
노안 이슈, 노안 이슈.
이게 그 이런 거, 그, 그 핸드메이드도 이게 잘 안, 어.
어, 손 떨려요?
에이아이가 사실 큰 키워드였죠.
네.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도 미국은 훨씬 더 크고, 그리고 미국 대선, 그리고 비상계엄은 막판에 이제 크게 해준 거고, 대왕고래, 삼성전자, 곱버스도 국장이다.
와. 와.
이 말은 정말 이제 우리나라 요즘 주식시장 역사에 이걸 한번 한 페이지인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좀 힘들었죠. 힘들었지만 이천이십사 년은 제가 제 나름대로 간단히 정리해봤고요. 더 자세한 정리는 증권사 리포트나 다른
음.
음.
방송 보시면은 또 계속 해주실 거예요. 그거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다른 방송 자꾸 가라 그러면 어떡해요.
그걸 왜 자꾸 다른 방송 가라고. 여기서 해요, 여기서.
<laughs> 여기서 해야지, 여기서.
딴 방송 가지 마시고요. 채널 고정하시고 여기서 두 번 돌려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아, 근데 거, 거기 가 보셔도 아무 도움도 안 돼요. 그러니까 시간 나면 보시고.
아, 도움 안 돼요?
도움 돼요?
어, 아니, 나도 뭐라고 안 했어요. 아, 도움 안 되세요?
솔직히 뭐, 아, 어디 콕 찍어서 어느 방송이라고
그렇다고 합니다.
아유,
아니, 아니요, 아니요,
얘기해줘야 되나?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니요, 아니요. 예.
내년 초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일월에 보시면 제가 여기 다 비어있죠? 여기
네.
음.
뭐 고용지표 있지만 안 썼죠?
없네?
다 필요 없어요. 이십 날에 트럼프가 취임해.
와.
음.
취임 첫날에 무슨 행정명령을 발동할지 모르죠.
음.
와, 이거 진짜 빅이슈다.
이때까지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자네는 뭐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날이 많나? <laughs> 도대체 언제 운영해요?
네?
보통 자료를 갖고 오면 맨날 쉬래.
맨날.
제가 칠월 첫 주부터 주식은지금 했죠.
끝났어. 뭐 십일 달에 끝났어. 네.
네.
맨날 쉬었으면 돈 벌었지. 맨날 쉬었으면 돈 벌었다고.
어, 어, 그 감, 아무것도 안 하면.
달러로 사고.
달러는 사고 왜 붙여? 쫓이라고 쳐.
육육육 내가 간다고 했죠.
네.
육육육 갔잖아. 무조건 쉬는 거라고.
오, 와, 근데 이게 장기적으로 보니까 알상무님 인사이트가 진짜 장난이 아닌데?
그러니까 우리 아시아 털어먹기 딱 좋습니다.
응.
음.
털어먹기.
에프오엠씨도 있어.
음.
여기서 트럼프가 흔들어 놓고 다음에
음.
아.
에프오엠씨인데 아시아 다 쉬네? 엄청 털어먹기 좋아요.
음. 그래서요? 하지 말라는 겁니까 또? 또 쉬어?
어, 아, 사면 안 돼.
형, 다 사면 안 돼?
언제?
야, 언제 사?
<laughs> 맨날 가면.
일월은 다 쉬라는 거야?
일월, 뭐, 일월 없다고 생각해. 가만히 있어야 돼. 내년 초에는 경제지표 볼 필요 없고
건가 그게?
응.
어.
이것만 보면 돼요. 정치 일정 그리고 외국인 매수만 보면 돼요.
정치. 정치만.
음. 딴 거 다 볼 필요 없다.
맞아요. 음.
아, 좋습니다.
아, 근데 오늘 너무 유익하고 뭔가 그때 윤쌤님 다녀간 이후로 뭔가 알상무님의 뭔가
네.
권위가 막 사, 서지 않습니까?
예, 확 뭔가 이렇게, 이렇게 믿음이 가고 하긴 큰일 났다.
권위가? 제가 드리는 말씀을 좀 가볍게 얘기하지만 실제로 내년 초에는 빨리 움직이실 필요 없고 단타 치실 분들은 엄청 기회의 땅이니까 열심히 저희랑 같이 한번 해보시죠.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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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년에는 진짜 돈 버는 얘기만 하려고.
오케이.
어, 좋습니다. 자, 정통 애널리스트. 예, 아주 정통적인 예, 그런 view를 얘기해 주셨고요.
예. 아니, 우리 주식은 지금의 또 고품격 애널리스트입니다.
예.
그렇게 어떤 조롱의 발언, 비하의 발언 자제 부탁드립니다.
아니, 정통 애널리스트가 왜 조롱이야?
자꾸 그럼 우리 아, 아버지 또 데리고 올 거예요.
아니, 정통 애널리스트라며 본인이.
우리 아버지 여기 앉혀놓고 할 거야.
아니, 본인이 정통이라 그래놓고.
그때 한마디도 안 하고 입국닷 하는 거 보셨죠?
우리 아버지랑 형제들 또 데리고 올 거야.
입국닷.
거기 우리 같이 큰 형제들.
어. <laughs> 응.
<laughs>
다음에는 우리 쪽 사람을 데려와야겠어. 아니, 둘이 편먹고 공격하는 이 대 일이 있습니까, 이거?
어.
우리 쪽이라면 어딥니까?
우리 쪽 누구?
우리 쪽?
어.
이효진.
유튜버들.
아!
아.
야, 우리 쪽 유튜버들 데려오면은 야, 성혜야 안 되겠다.
팔라고 하세요?
와서 한번 살풀이 하자.
김이, 김이랑 쌀 팔.
안 그...
저희가 이, 이맘때쯤 되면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잖아요. 뭐 기쁜 것도 있고 아쉬움도 있고.
음. 어.
음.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고, 예.
갑자기 스타 되셨잖아요.
스타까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서 이러고 있을 줄 몰랐죠.
음. 어. 그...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함께해서 굉장히 좋았고요. 내년에 여러분들 좋을 때 슈카 친구들이 그 옆에 항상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자, 제가 오늘 이제 전반적으로 알상무님께서 해주셨듯이 이천이십오 년 회자 정리 거자 필반하는 마음으로 자료를 준비해왔습니다.
에이. 네네네. 좋습니다.
만남에는 헤어짐이 있고 떠난 것은 반드시 돌아옴이 있다.
네.
자, 어제 또 요즘 연말 아닙니까?
음.
또 한 잔 빠라삐리뽀 하고 나서 딱 뉴스를 봤더니 환율이 완전 맛이 가고 있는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정신이 번쩍 들었죠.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제가 미국 주식 창을 켜가지고 절반을 매도했습니다.
네. 저 절반이라는 게
음.
네.
그 수많은 공병 중에 하나의 절반입니까?
아니, 전체라니까요.
아니면은 아, 오, 다이가 커요.
제가 미국 주식 다이가 좀 커요.
그 와중에.
뭐 내 금액 공개할 수도 없고 진짜.
오, 다이가 커요. 야, 많이 컸다, 니니.
아,
제가 옛날에 니니 핸드폰으로 전체를 봤거든요.
음.
아, 네.
숫자를 보고 잠깐 그 생각을 했어요.
네, 그때 니니 아니다.
이거 분할 매수가 아니라 거의 채를 쳤는데?
어, 어, 투자에 제 팔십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약간 이 느낌을 했었는데 요즘엔 좀 커졌습니까?
제 전 재산에.
전 재산의 팔십 퍼센트가 투자에 들어갔다?
네, 주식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야.
그래서 아무튼 제가 투자를 꽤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저 절반 팔아 보니까
음, 음, 음,
음.
예수금이 달러로 들어오잖아요.
오, 오.
음,
와, 이게 환차익이
장난 아니죠?
음,
요 환차익으로 뭐 하지? 하다가 제가 어제 국내 주식 또 관심 종목을 하나하나씩 섹터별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 우리 윤 센터장님이 그러셨죠?
음.
음, 음,
소프트한 것들, 엔씨소프트 아니고 엔터, 식음료 경기방어주가
음.
음,
음.
괜찮다. 이런 또 힌트를 주셔가지고 슬슬
음.
거.
들어가자 할 타이밍이 아닌가 싶습니다.
니니가 주식은 지금 고품격 주식 방송은 확실한 것 같아요. 한 육 개월 하더니
음. 음.
음.
얼추 풍어를 읊죠?
그죠?
얼추가 아니라니까.
얼추, 야, 얼추, 얼추 풍어를 읊어요.
어디 그 서울대 본부들이 지금
거자 필반 회자 정리요?
지금 뭐 매일경제, 뭐 한국경제에서 연락은 안 오지만.
야, 오, 어, 야, 뭐.
<laughs> 자, 그래서 대박앤 세일 국장으로 돌아오십시오. 자, 우리 쌍피 전략입니다.
<clears throat>
달러 팔고 한국 주식 사자. 바로 애국하고 돈 벌고 이제 우리 국내 주식을 부양해야 될 타이밍입니다.
음,
정부가 그리고 이제 어쨌든 내수 부양책을 또 뭔가 자리를 잡아서 하기 시작하면 저 피비알에 있는 내수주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걸 좀
음.
음, 음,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맞아요.
근데 더 좋은 게 있어요.
음. 네.
여유가 있으시면.
역시 요즘에 이 우리 니왕의 얼굴을 보면
에.
<laughs> 음.
뭔가 여유와 함께 약간의 그 부티, 부티가 살짝 나잖아요.
그래요?
이, 이 여유가 보이니까 바로 떠오르는 게, 어, 그쵸.
음, 그쵸.
자, 얘기해 주세요.
예.
임장하러 가셔야죠.
임장하러 가야죠.
음.
그래서 급매물도 쏟아지고 있고 이제 또 여러 가지 부동산 전문가분들의 견해는 이제 슈퍼사이클에 이제 상승장으로 진입한다.
음.
시공비도 어쨌든 요즘에 계속 상승하고 착공 물량이 감소하면서 이제 미래에 공급이 부족할 것이다.
음. 음.
매매 수요가 증가하면서 부동산 상승장에 영향을 줄 것이다.
음. 음.
라는 예측이 있죠.
음.
음. 우리 교수님은 모든 이런 이론을 얘기를 할 때는 항상 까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음. 어.
다른 그 외적인 상황이 변하지 않을 경우에, 다른 모든 그 외의 조건이 변하지 않을 경우에 이게 성립한다.
아, 그래요? 응.
근데 현실은 보통 다른 그 조건이 가끔 변해.
응.
많이 변하지.
많이 변해. 그렇죠. 뭐 예를 들면은 교수님이 이, 아 이렇게 연구해서 공급이 부족해.
응.
예를 들면 그럼 이제 가격이 오를 거야.
그치? 어, 공급이 부족해. 예.
음. 하지만 계엄을 예측할 수 있냐. 예를 들면.
그치.
그지?
하지만 권한대행이 타, 탄핵 반응을 예측할 수 있냐. 뭐 하지만 뭐, 뭐 이런 게 있잖아요.
킹치만.
킹치만 천오백 가는 걸 천오백 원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런 변수가 만약에 오면 그게 아니면은 뭐 저 교수님의 의견이 이제 맞을 수 있죠.
어. 응. 응. 그럼 부동산이 이제 하락한.
아니 하락하는 게 아니라 별 문제 없으면은 뭐 super shy super shy 하면서 이제 갈 수 있을 수 있는데 <laughs> 별 문제가 생길까 봐 이제 우리는 떠는 거지.
응. 응.
지금 요즘에 부동산 시장이 떨고 있는 것도 이제 그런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공급 줄어갖고 가격 좀 슈퍼 사이클 갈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음, 음.
<laughs>
오! 자네가 역시 발전을 했어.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고요.
이제 치고 받는군요.
예.
예, 예.
어, 아직도 한국을 모르세요.
어.
어쨌든 부동산은 네버 다이입니다.
음. 어, 네버 다이다.
음.
음. 그러면은 뭐 그렇다고 그 돈으로 한국 주식 할 거예요?
어. 그쵸, 그쵸. 부동산 네버 다이인데 들어가서 손 잘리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음.
자, 알겠습니다. 부동산 임장을 다닐 본인의 모습.
네, 여유가 있으시면 보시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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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근데 제가 이렇게 근거 없이 그냥 얘기하냐? 항상 우리 슈카님 하시는 말씀 있죠? 숫자로 보여줘라.
네, 숫자.
자, 니황은 대체 어디까지 본 것일까?
음.
자, 이천이십사 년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네네.
음.
예측했던 것들 쫙 한번 테슬라 뭐 일론의 시대는 온다 할 때 두 분이 크크크 하면서 뭐, 뭐 그래 뭐 오겠지 했, 했던 거 기억 안 나시겠지만 다 남아 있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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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우리 젠슨황 엔비디아 간다고 했을 때 뭐 이러셨죠?
반려주식이라고 그랬지. 평생 가져간다고.
음, 그리고 뭐 코인도 아이고 뭐 수익률 그래 귀엽다 귀엽다 하셨지만 미국 주식은 버티면 수익을 준다. 그리고 환율마저 이렇게 숫자로 증명을 해버렸죠.
음. 음. 본인이 올해 실적이 좋았다. 네.
제가 해서 뭐 엄청난 돈을 벌었다기보다는 약간 내 인사이트가 좀 두 분보다
음.
음.
오, 나쁘지 않다.
뭐 나쁘진 않다. 종목을 보는 눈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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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예, 그래서 뭐 항상 저를 무시하지만 말고 조금 리스펙을 해주시면 좋겠다.
음. 본인의 이름 뒤에 황자를 붙이는 분을 우리가 어떻게 감히 무시합니까?
그죠?
이거 본인의 이름 뒤에 황자를 스스로 붙이는 분은 제가 이렇게 많이 못 뵀는데 저희는 전혀 무시한 적이 없어요. 예, 아무...
<clears throat> 하지만 저도 그렇지만 우리 두 분도 사, 사실 이 인사이트가 장난이 아니라는 거. 사실 우리 달러 주구장창 외치셨던 분들이 있습니다.
음.
라디오스타에 나와서 달러 투자를 추천해요. 일 년 전에. 항상 달러를
오 년
오.
말씀하셨죠.
전부터 얘기했습니다. 오 년 전부터 한 번 온다.
그러니까.
이거 한 번 온다.
음,
한 번 올 때
<clears throat>
음.
달러가 말을 한다. 진짜 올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자주 오냐 이거. 이럴 때 달러가 말을 하는 거고
음.
음.
또 오히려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뭐 원화를 들고 있을 타이밍이 될 수도 있어요.
어. 어? 응.
왜냐면은 모든 건 사이클이잖아.
인가?
있을 수도 있어. 언제라고는 안 했지만 온다 너.
아니, 그러면은 혹시 그럴 수도 있죠. 미국에서 파란 눈을 가진 미국인들이 지게에다가 달러를 짊어지고 와서 <laughs>
제발 원화랑 바꿔주십시오. 우리 달러 이만큼 이게 뭐야? 등을 돌렸어.
일, 일만 원으로 바꿔주세요.
뭘 등을 돌려.
<laughs> 태평양을 건너서.
우리가 지금 원화 부족에 빠져서 currency crisis가 올 수 있지.
어. 할 수 있지.
뭐요? 코르 뭐?
아니 뭐 코로야.
코르시카?
통화위기 통화위기.
아, 침을 왜?
참 이거 네.
아니 뭐 우리가 대왕거래 터지고 초전도체 하면은 해주면 사람 일 모른다니까요.
오, 오. 그러네.
그래서 결론, 내년에도 주식은지금 꼭 봐야 된다는 말씀. 저희의 투자 라이프를 함께 가는 우리 주식은 지금이라는 거.
자, 좋습니다.
음.
고품격 주식방송 주식은지금 마지막 연말 며칠 안 남았죠.
음.
연말 분위기 좀 즐기시고 물론 다 어렵겠지만은 이천이십오 년 더욱 새로운 마음으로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다른 한 해가 열리니까 힘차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주식은지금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